할게요 이제. 예, 안녕하세요. 일이공사 디자인입니다. 예, 저는 일이공사 디자인의 장훈 디자이너고 어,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오늘은 대구에 지금 와 있습니다. 저희가 쥬얼리샵을 완료하게 돼가지고 이 설명을 좀 드리려고 왔는데 쥬얼리샵의 이름은 순우 주얼리입니다. 어, 그러면은 일단은 외부 외관을 좀 설명을 드리고 어, 내부로 들어가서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대구라서 좀 많이 더운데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인 톤은 조금 그 달빛색, 달빛색이 느낌이에요. 살짝 회색인데 어, 스타코로 마감을 해주었어요. 이쪽 간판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이거를 벽에서 전기를 빼서 여기 위쪽에 저희가 지금 빛이 들어와요. 오픈했을 때는 빛이 들어오고 뭐 이게 좀 사인 역할을 하는 것이고 지금은 이제 켜놓지 않은 상태예요. 이렇게 벽에서 나오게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돌출 간판이 있어요. 돌출 간판이 이제 앞뒤가 좀 다른데 뒤쪽은 이제 순우라고 써있고 앞에는 이렇게 로고가 있습니다. 심볼이. 그 다음에 위에 저희, 저희가 채널 간판을 지금 달았는데 낮이라서 지금 불을 안 켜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안으로 지금 들어왔는데 예, 지금 이거 바로 보이는 데가 카운터거든요. 저희가 좀 카운터를 높게 제작을 했어요. 그 안쪽에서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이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이 카운터 자체의 색깔은 이 바닥이랑 좀 이제 천장이랑 컨셉을 좀 맞춰가지고 컬러를 정한 거고, 카운터 앞부분을 보면은 이제 밑에 부분이 곡선으로 저희가 제작을 했어요. 이게 제작을 잘못하면 이게 좀 앞으로 쓰러지거든요. 무게중심이 지금 앞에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쓰러지기 때문에 뒤로 둬가지고 저희가 제작을 한 거고요. 최대한 포인트를 쉐입해서 주고 이제 컬러나 뭐 이런 것들은 조금 안정감 있게 제작한 거고요. 이게 외부에서 보이는 쇼 윈도우거든요. 프레임이랑 같이 한꺼번에 제작을 한 거예요. 이게 껴 넣는, 이제 껴 넣느라 좀 고생을 하셨는데 이 구로 철판으로 제작이 된 거예요. 지금 이 원래 철판색이 이 검정색입니다. 철판색이 원래 검정색이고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 쇼 윈도우 역할을 좀 해줄 수 있도록 이렇게 선반을 제작을 했어요. 카운터 이 뒤쪽을 보면은 여기는 직원들 동선이거든요. 직원분들 이 뒤쪽에 이제 유리 디스플레이랑 뭐 고재로 저희가 나무로 디스플레이를 만들어서 이제 조명을 쏴줬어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어, 디피 공간? 보여지는 공간이에요. 어떻게 보면 실용적인 공간은 아니에요. 보여지는 공간인데 이제 이런 것들이 있음으로써 동선을 자연스럽게 이제 만들어 주겠죠. 애매하지 않고. 이 조명 같은 경우는 이 천이에요. 천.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해줬고 이게 자유자재로 움직여요. 여기는 이제 메인 장이에요. 지금 하나, 둘, 넷, 다섯 개가 있는데 금속으로 전체적인 거를 제작을 해줬어요. 프레임 앞부분에는 이제 타공판으로 붙여줬고, 타공판 위에 이렇게 쇼케이스가 올라와 있죠. 지금 이 엘이디를 다 이렇게 둘러서 설치해서, 기본 쇼케이스도 보통 이런 식으로 생겼지만은 구조는 비슷해요. 근데 이제 마감재라든지 그러면 제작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조금 힘을 줘서 저희가 기성 제품이 아니라 다 일일이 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슬라이딩 형식으로 이쪽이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엄청나죠? 음. 그리고 밑에 부분도 저희가 서랍을 넣어가지고 이 안에 비품이나 이런 것들 둘 수 있도록 서랍 두 칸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쇼핑백도 있고 막 있는데 제가 이거는 맘대로 열면 안 되고, 처음에 제작할 때 좀 애를 많이 먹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결과는 좋지만은 과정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공정이 막 겹치다 보니까 현장에서 다 이게 조립을 해서 짜맞췄단 말이에요. 딱 이거를 통째로 가져와서 이렇게 설치한 게 아니라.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은, 장 뒤에 보면 여기가 지금 흙으로 미장이 돼 있거든요. 이 토로라는 이제 흙, 친환경 흙 마감재예요. 미장으로 한 건데 이게 어, 애초에 이 벽에다가 석고 벽에 저희가 스케치를 해서 이런 디자인으로 지금 미장을 하겠다, 이런 두께와 뭐 겹겹이 이런 식으로 칠하겠다 해서 스케치를 미리 해놓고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손 미장으로 마감을 한 거예요. 생각보다는 고가고 이 마감재가 이런 식으로 해서 포인트를 이 뒤쪽으로 줬고요. 이거랑 마찬가지로 저쪽에도 액자가 걸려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토로 제품인데 그 액자로 만들어서 뒤에다 걸어놨고, 그 다음에 여기 천장에 위에 보시면은 간접 조명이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 저기 끝나는 데까지 둘러져 있거든요. 예. 그 간접 조명이 이어져서 이 벽을 타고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약간 그런 그 느낌이에요. 구조가. 예. 간접 조명도 뭔가 이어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끝날 때 딱 끝나고, 예, 이어질 때 딱 이어지고 약간 이렇게 엄청나죠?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 벽이 왜 있냐 궁금하신 분들이 계세요. 분명히. 왜 있냐면 여기는 지금 흙 미장 마감재란 말이에요. 근데 이 제 뒤쪽을 보시면은 여기는 타일 마감재예요. 마감재가 타일이란 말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약간 느낌은 비슷한데 마감재가 다르기 때문에 이 경계가 애매해요. 이 벽을 세워줌으로써 좀 애매한 경계를 확실하게 구분을 지어준 형태예요. 이게 간접 조명도 딱 나오고 엄청나죠? 그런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이 벽이 왜 이렇게 대체해놨냐, 벽이 왜 이렇게 사선으로 왜 꺾었냐, 이렇게 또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또 계신데, 이유는 간단해요. 원래 이렇게 벽이 돼 있었어요. 사실 원래 벽이 이렇게 꺾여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하다가 아, 선반을 놔야겠다 해가지고 선반을 넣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선반에서 그러면은 여기서 다 빛이 나온단 말이에요. 지금 아, 선반 상부에 다 엘이디가 설치돼 있어서 하부를 다 비춰줘요. 이게 빛이 없으면 이 보석이 하나도 안 이쁘단 말이에요. 이게 빛이 있음으로써 이렇게 좀 이, 또 반짝반짝 빛나고 한단 말이에요. 이게 빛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빛은 어디서 이제 그 전선이 나오냐, 이 기둥에서 나온단 말이죠. 이 기둥에서 바-, 이게 나와가지고 저희가 다 전선을 뿌려줘서 이게 조명이 설치된 거예요. 뚝딱 나오는 게 아니라, 예, 빛이 이렇게 뚝딱 나오는 게 아니에요. 무선으로 바로 이렇게 전선 같은 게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 기둥도 다 쓸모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참 여기 설명을 안 드렸는데 지금 서로의 손에 새기다라고 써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여기 가게 이름이 순우 주얼리예요. 순우라는 게 이제 손에 새기다 이런 뜻이거든요. 풀자면은. 그래서 이걸 지금 써놓으신 것 같아요. 이건 제가 한 건 아니고 이게 써져 있었어요. 엄청나죠? 네, 이쪽을 보면 거울이 있거든요. 네, 거울을 하나 설치를 했는데 뒷부분에 간접 조명을 은은하게 그냥 쏴줬어요. 뒤에서 심심하니까 좀 띄워서 간접 조명도 넣어주고, 간접 조명을 좀 너무 막 사용하면 촌스럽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은은하게 사용하고 쓸 때 쓰고 딱 안 쓸 때 안 쓰고 하면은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금 간접 조명이 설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쪽으로 지금 오시면은 이게 유리장이 있어요. 지금 어, 이거를 엄청 힘들게 옮겼단 말이에요. 이 안에 못 빼게 돌을 넣어놨어요. 이거 못 빼요 이제. 이거는 한 번 넣은 이상. 그리고 여기 뒤쪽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뚫려 있어요. 그래서 바로 물건을, 예, 여기다가 전시를 할 수 있게끔, 예, 뚫려 있는 형태고, 그리고 이 옆에 단독으로 외롭게 있는 애도 하나 있어요. 얘는 한 개짜리, 쟤는 두 개짜리. 아, 얘는 한, 한 개인데 이렇게 두 개처럼 보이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돌 있단 말이에요. 이, 이 돌은 사실 이 돌을 어떻게 넣냐면요. 궁금하세요? 이거 돌 어떻게 넣는지? 별로 안 궁금하시죠, 근데?
들고
네, 맞아요. 사실 들고 넣는데 <laughs> 사실 이거를 돌을 놓고 얘를 이렇게 위에서 들고 놨어요. 이걸 잘못 놓다가는 유리가 깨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잘랐어요. 이 돌을 저기 주워온 거예요. 어디서 제가? 제가 힘들게 주워왔어요. 이건, 이건 싫어하고, 이쪽을 보시면 소파가 있어요. 원래 소파 같은 경우에는 같은 컨셉으로 맞춰서 좀 타공판을 사용하고 금속을 사용해서 소파를 좀 제작을 할 계획이었는데, 기성 소파가 좀 편한 것들도 있고 그런 부분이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었어요. 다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저희 쓰리디를 보면은 원래 이게 아니에요. 원래 계획은 이게 아니란 뜻인데, 어, 이 소파를 제가 구매해서 놨는데 잘 어울려요. 괜찮은 것 같고, 여기 테이블은 제작을 한 거예요. 이제 카운터나 테이블, 어, 제가 제작한 것들은 컬러가 다 한 컬러로 지금 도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다크 그레이 컬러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이렇게 움직여요. 모듈로 제가 해서 뭔가 보석의 그런 가공되지 않은, 예, 보석의 그런 모습이죠. 예, 그런 모습을 좀, 예, 모티브로 삼아서 제작을 한 거예요.
이거 바로 위에 보면은, 예, 아까 제가 토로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 흙으로 그 마감된 벽, 그 벽의 마감재를 액자로 만든 거죠. 이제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나와요, 제품이. 예, 이 나오는 제품을 저희가 어, 이렇게 컬러나 이런 것들 지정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내서 만들었습니다. 이게 좀 비싸요, 생각보다. 예, 지금, 지금 생각하고 계신 것보다 비싸단 말이에요. 알려드려요? 얼마인지? 아, 일단 백만 원은 안 넘습니다. 뭐 그런 것들이 제일 여기서 메인이 되는 이 녀석은 이제 조명이에요. 지금 바로 보이시죠? 제 머리 위에. 예, 이거요. 어. 이게 좀 메인이에요, 제 생각에는. 예, 왜냐면 가격이 비싸서 뭐 메인이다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엄청 길어요. 이게 제 키보다 크단 말이에요. 엄청 긴 거잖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여요, 이렇게. 예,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게끔 지금 만들어져요. 매달리면 안 돼요, 근데 대신에. 예, 매달리면 안 되는데 바디는 플라스틱이에요. 이태리의 네모 라이팅이라는 그 회사에서 만든 조명인데요. 좀 고가고, 어, 만듦새가 굉장히 좋고, 이렇게 스위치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뭔가 부드러워요. 만듦새가 좋아서. 여기가 뭐 대기할 수 있는 공간 뭐 그런 거예요. 상담도 할 수 있고 대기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그 위에 바로 이렇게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담 테이블이거든요. 이쪽에서 기본적인 상담이 이루어져요. 룸 형태로 상담실이 다 있는데 그거 외에 기본적으로 여기서 뭐 여러 가지 멀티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이고요. 이 다리가 지금 보시면 이 다리는 이 파이프로 천장이랑 바닥이랑 연결된 파이프 그 사이에 지금 테이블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죠. 예, 대롱대롱 매달려 있진 않고 고정돼 있어요, 사실. 근데 이제 그런 것처럼 보인다는 그 뜻이고, 의자는 제가 이제 골랐는데 헤이라고 아시나 모르겠어요. 헤이라는 브랜드의 의자예요. 기본 베이직 체어거든요. 네. 이 기둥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블랙인데 컬러는 이제 자세히 보시면 이제 울퉁불퉁하게 스타코 질감 이런 디테일을 좀 살렸어요. 그냥 검정색으로 칠할 수도 있지만은 좀, 어, 텍스처를 다르게 좀 했죠. 이런 이제 구조물로 저희가 고정을 시켰어요. 이제 이쪽 안에부터는 이제 상담 룸이나 뭐 탕비실, 뭐 화장실 그런 실이 있어요. 이 뒤쪽은. 뒤쪽 공간이 이게 공간이 약간 권총 모양으로 이렇게 꺾어 있어요. 지금 첫 번째 지금 룸입니다. 룸 A. 예, 여기는 첫 번째 상담실인데 여기는 이제 밝은 느낌이에요. 이 바닥을 보시면 여기 타일이 이렇게 이어져서 들어가는 그런 방식. 예. 방식이고, 두 번째 룸은 이렇게 이 검정 색깔, 다크 그레이 색깔 바닥이 이렇게 해서 이어져서 들어가는 느낌. 예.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예, 지금 이쪽 안쪽에 보시면 화장실이 있어요. 예, 공용 화장실이고요. 어, 뭐 독이나 뭐 이런 것들 타일 저희가 다 이렇게 어두운 톤으로, 예, 마감을 했고, 지금은 안 나오는데, 어, 음악이 나와요, 화장실에. 예, 예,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화장실 바로 옆에 그 직원분들 이제 탕비실이 있어요. 예, 뭐 탕비실은 잠깐 문 앞에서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뭐 싱크가 있고, 예, 냉장고가 있고, 지, 직원분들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뭐 그런 용도로 쓰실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 브이아이피 룸이거든요. 예, 제일 안쪽에 이게, 이게 제일 안쪽 공간이에요. 이제 끝이에요. 공간이 없어요 여기서 더 이상. 예. 어, 첫 번째 공-, 첫 번째 상담실과 두 번째 상담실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대신에 약간 브이아이피 룸이다 보니까 이렇게 입구 부분이랑, 어, 이렇게 테이블, 뭐 이런 조명 이런 부분에서 조금 차별화를 뒀거든요. 오늘 순우 주얼리 대구까지 와서 촬영을 했는데요. 어, 여러 가지 소개를 좀 드렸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뭐 많은 소개는 못 드렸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